이번 시간에는 병매듭을 정말 간단하게 묶는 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프를 두 겹으로 만들었습니다. 두 겹으로 만들었습니다. 로프를 한번 감쌉니다. 붙으면 360도죠. 360도 감싼 후에 고리를 병 속에 집어넣습니다. 넣고 이렇게 조임이 되니까요. 좌우로 흔들게 되면 조임이 완성이 되겠습니다. 완성이 됐죠. 짧은 시간에 만들어졌죠. 푸는 방법은 고리를 느슨하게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풀어집니다. 다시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프를 두 겹으로 접은 후에 병 머리 부분에 넣죠. 그래서 360도 감았죠. 360도 고리를 감은 상태에서 넣어줍니다. 흔들면 되겠죠. 쪼아준다는 거죠. 그래서 병마개를 짧은 시간에 묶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았습니다. 푸는 방법은 고리 부분을 반대 방향으로 열어주면 되겠죠. 자, 두 개의 로프를 걸어서 이 상태에서 거는 거죠. 그래서 좌우로 흔들어서 조임을 유도하면 되겠죠. 매듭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병 매듭을 정말 간단하게 묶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해체 방법은 이 고리 부분을 반대 방향으로 열어주시면 되겠죠.